어, 평신도의 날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당의 평신도 대표로서 사목회 부회장님을 초대하여서 한 말씀을 들어볼까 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목회 부회장 임정식 리베르토입니다. 부족한 점이 많은 평신도인 저에게 이 시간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과 신부님께 감사드립니다. 존경하는 교영자매 여러분, 오늘은 한국 천주교회가 제정한 제사십팔 회 평신도 주일입니다. 평신도 사적이란 말은 사도직 활동이라는 제목으로 천구백육십팔 년 십일월 십팔 일 공포된 평신도 사도직에 대한 규령에서 평신도에 대해 본격적으로 언급한 최초의 문헌이라 할 수 있습니다. 평신도 교령은 일관되게 교회 사명의 한 부분인 현세 질서의 그리스도화에 있어서는 평신도가 앞장서함을 강조하면서 나아가 사목자가 주는 것만을 받아들이는 수동적인 자세에서 벗어나 자신들의 권리를 알고 정당하게 요구할 수 있는 주체적인 모습의 평신도상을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잘 아시고 계신 바와 같이 해마다 전례 주년의 마지막 주일인 그리스도왕 대축일을 한 주간 앞둔 주일은 평신도 주일입니다. 교회의 전례력으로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준비하는 대림 주간을 앞둔 시점에 평신도 주일을 제정된 것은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평신도 주일은 가정을 꾸리며 세속사회에서 살아가는 우리가 평신도 그리스도인으로서 지닌 소명과 사명을 되새기고 겸손과 인내로서 형제들을 그리스도 왕에게 인도해야 할 우리의 소명을 새롭게 인식하며 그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도록 서로 격려하고 함께 기도하는 주일인 것입니다. 따라서 평신도 주일은 평신도들의 영적 생일로 지내면 어떨까 제안해 봅니다. 저희들은 올해 뜻깊게도 본당 설립 오십 주년을 맞이하여 금경축 행사를 치루었습니다.
평신도들 간의 따뜻한 교류의, 교류와 소통을 도모하자는 의미에서 저희 본당 사목회 회장단에서는 평신도 생일 축하떡을 나누기로 하였습니다. 신자들이 서로 떡을 나누면서 생일 축하 인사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연중 제삼십삼 주일인 오늘 미사의 복음에서 주님께서는 사람의 아들이 다시 올 그날과 그 시간은 아무도 모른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곧 우리에게 항상 깨어있으라고 당부하시는 말씀입니다. 작년 교황님께서는 아시아 청년들에게 잠들어 있는 사람은 기뻐하거나 춤추거나 환호할 수 없다 말씀하시면서 깨어서 비추라고 권고하셨습니다. 깨어있다는 것은 단지 눈을 뜨고 있다는 것이 아닙니다. 깨어있다는 것은 우리의 마음가짐을 바로하고 말과 행동을 바로하여 세상을 비추는 것을 의미합니다. 한국평신도협의회는 올해 초부터 답게 살겠습니다 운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답게 살겠습니다 구호를 외치는 운동이 아니라 하느님께서 힘써 창조해 주신 내가 얼마나 소중한 사람인지를 깨닫는 일부터 시작해서 가정과 이웃, 직장, 교회, 사회에서 만나게 되는 모든 사람을 사랑함으로써 우리 사회 전체가 하나님 보시기에 좋도록 바꿔나가는 쇄신 운동이자 실천 운동입니다. 우리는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리스도 신자로서 또 가정과 사회에서 하고 있는 직분과 역할에 맞게 살고자 노력해 나가는 것, 그것이 바로 답게 살겠습니다 운동이라고 합니다. 또한 프란치스코 교황께서는 남기신 가르침을 우리 가정과 본당 그리고 사회 속에서 실천하는 것도 우리에게 남겨진 과제입니다. 현대 세계의 복음 선포에 관한 권고 말씀, 복음의 기쁨에서뿐만 아니라 지난해 팔월 십육일 저희를 찾아오셔서 평신도 사도직 지도자들과의 만남 연설에서 한국 평신도 사도직은 언제나 시들지 않는 꽃으로 남아있을 것입니다 라며 변방을 찾아 나가라고 하신 말씀은 우리 한국의 평신도들의 가슴에 새겨야 할 보물이라 여겨집니다. 가난하고 병들고 소외된 형제들은 물론이고 꿈을 잃고 방황하는 청소년들, 교회를 떠난 형제들, 그 모두가 우리들의 이웃이자 변방입니다. 복음화가 필요한 진정한 이웃을 찾아 나가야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 스스로가 복음을 실천하는 평신도들이 되도록 몸가짐, 마음가짐을 새롭게 다짐하는 투철한 복음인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교형자매 여러분, 평신도 주일을 맞아 가정 안에서, 교회 안에서, 더 나아가 사회 안에서 평신도 사도직에 충실하여 아름다움을 살도록 노력하였으면 좋겠습니다. 한국 평신도협의회에서 펼치고 있는 답게 살겠습니다 운동을 위한 기도를 바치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 아버지, 주님께서 아버지의 자비와 어머니의 사랑으로 저희를 보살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저희는 하나님보다는 제 자신의 이익과 편안함을 먼저 생각하고 다른 이들을 격려하고 칭찬하기보다는 비난하고 깎아내리며 어려운 이들을 배려하고 돕기보다는 무관심으로 외면해 왔습니다. 이제 당신의 부르심에 응답하여 빛의 자녀로 살기로 결심하오니 저희에게 새로운 마음을 불어넣어 주시고 굳센 정신을 심어주소서. 자애로운 주님, 청하오니 저 자신부터 주님의 자녀답게 믿음과 희망과 사랑의 삶을 살게 하소서. 가정에서는 부부답게, 부모답게, 자녀답게 서로 이해하고 용서하며 살고, 교회에서는 신앙인답게 친교와 나눔, 봉사의 삶을 살게 하시며, 일터에서는 직장인답게 자신의 임무를 정직하고 성실히 수행하게 하소서. 사회에서는 공동선을 추구하는 정의와 평화의 도구가 되게 하소서. 그리하여 저희가 당신의 자녀로서 어둠을 비추는 등불이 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한국교회 수호자이신 성요셉과 성모 마리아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한국의 모든 순교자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빛의 자녀답게 살아가라는 바오로 사도의 권고를 따라 우리는 먼저 평신도 그리스도로서 우리의 소명과 사명을 되새기어 되새기면서 잠시 묵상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어서십시오.
전능하신 천주 성부.
천지의 창조주를 저는 믿나이다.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니 성령으로 인하여 동정 마리아께 잉태되어 나시고 본시오 빌라도 통치 아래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묻히셨으며 저승에 가시어 사흘 만에 죽은 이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천주 성부 오른편에 앉으시며 그리로부터 산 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하고 보편된 교회와 모든 성인의 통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육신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삶을.